아, 눈 아프네. 아유. 나 개 잘하는데? 이기고 와서 그런가? 나 개 잘하는데? 말하자마자 사망? 이거 전체 화면으로 하면 더 잘함. 보셈. 원래 전체 화면 충이거든요? 1투각 떴죠? 이거 전체 화면으로 하면 더 잘함. 보셈. 1투각 떴죠? 이게 근데 사람이 적응의 동물이라고 이 화면으로 하다 보니까 이 화면이 더 잘 되네. 오늘 롤을 보시느라 다들 고생하셨습니다. 물론 고생은 제가 제일 많이 하긴 했지만. 깰 때까지 방종 안함. 못 깰 거라고 생각하나봐? <laughs> 어이가 없네 살짝. 어이가 없네 살짝. 뭔지 알겠어. 아, 지금 알았어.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. 끝났죠? 끝났죠? 진짜 끝났죠? 완벽하죠 이제? 완벽하죠 이제? 이건 좀 아니지 않나? 어? 이거다. 필 왔다. 이거죠? 완벽하죠? 딱 오프 딱 밟아주고 타면서 감 잡았다. 아니 이건 좀 아니지 않나? 아니 이건 좀 아니지 않나? 3, 4 하나 게임. 아 이건 아님. 이건 솔직히 아님. 배고프다. 방종하러 가야겠다. 야! <laughs> 야 저거 안 밟히는데? <laughs> 야 저거 맨 처음에 어떻게 밟았냐? 뭐지? 나 저거 어떻게 밟았지 맨 처음에? 아니 진짜 이상한 데에서 이제 다 죽네. 밟고 이거 밟고 이거 밟고 이거 밟고 이거 타고. 자! 진짜 이상하다. 봐봐, 여기 밟고 밟고 신고 밟고. 어!
야, 이건 진짜 억까 아니야? 근데 이미 다 파악했죠? 들어가자마자 바로. 예? 아, 잠깐만, 이거 잠깐 방종 못하겠는데? 아, 잠깐만. 그만해, 집중해. 뭐 이리 쉬운 거에 시간을 쏟고 있어. 장난하지 마. 아, 여기서 딱 밟고 딱 먹은 다음에, 그래, 이거 자, 여기서 얘를 밟고 슬슬 깨야겠다. 슬슬 깨야겠다. 저희 다들 졸린데 그냥 자러 가죠? 그만해. 장난 그만 쳐. 그만해. 그만해. 야, 나 여기도 못하는데 갑자기? 실시간으로 늙는 거 뭐임? 허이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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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이짜. 저 신발이 아까부터 좀 매섭네. 좀 여기까지 이제 스무스하단 말이야? 근데 여기 신발에서 이렇게 뜬금 10분 전에도 스무스했다고? 조용해. 아! 말 시키지 마셈. 편의점 갔다 오는 사이 방송 끝나 있쥬? 왜냐면 이번 트에 딱 끝낼 거기 때문. 아, 진짜 진짜 내가 20년만 젊었더라면. 야, 나 뭘까? 나 저거 왜 못 밟을까 계속. <laughs> 아, 알겠다. 아, 나 뭔지 알겠다. 진짜 알겠어. 근데 저 부분 진짜 이번에 깰 것 같아. 기다려보삼. 보여드릴게요. 여기서 살짝 기다렸다가, 내가 봤을 때 이거 제작자가 잘못 만들었어. 알겠다. 이거 제작자가 잘못 만든 맵임. 나 진짜 나 왜 저거에 안 닿아? 근데 이해가 안 되는데 나 왜 저거에 안 닿지? 뭐 때문이지? 아, 잠깐만. 이거 몇 퍼, 잠깐, 몇 퍼짜리지 이거? 1퍼대인데? 어? 오늘 안에 방종을 하고 밥을 먹을 수 있을까요? 기억해. 여기서 이걸 밟고. 아니, 나이를 먹긴 했구나? 안되겠다. 이건 내가 못했어. 인정? 아, 내가 11시간만 젊었어도 내 롤에서만 싱싱명만 안 당... 뭐야 이건. 완벽하죠? 착 밟고 얘를 밟고. 완벽하죠? 아, 알겠어 알겠어. 방금 점프하면서 밟아서 좀 느려서 그래. 이게 바로 착착 밟아야 돼. 오케이 알겠다. 바로 착착. 아. 저희가 끝인 것 같은데? 보니까? 28초면 저기가 끝 맞네. 방제 진짜 못하면 적어놓으라고요? 아니 이거 깨기만 해 넌. 진짜 못하면. 아! 힘 빠짐. 자, 깨라 존말 할 때. <laughs> 나 왜 점점 못해지지? 시간이 지날수록 뭐지? 아, 어? 장난 그만해. 그래. 장난 그만해. 또 너야? 또 너야? 버디버디? 아 잠깐만. 깼어 깼어 깼어. 또 너야? 버디버디? 이게 진짜 맵버그가 아닐까? 아무리 봐도 타이밍이 안 맞는데 저게 안 될 리가 없는데 내가 못하는 건 아닌데, 내가 못하는 게 아닌 것 같은데? 아닌데 내가 못하는 게 아닌 것 같은데? 근데 슬슬 재미없긴 함. 깰게요. 깼죠? 또 너야 버디버디? 진짜 깼죠? 너무 가볍다. 발걸음 너무 가볍다. 이번 거다 이번 거다. 다! 저게 안 들어가죠? 아니 잘하는데 뭐지? 잘하는데 못해. 이게 뭘까? 이게 못해. 아니? <laughs> 됐다 됐다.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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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이거 밟고 밟고 한 번 더 밟고 앞으로 가면서 밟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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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밟고 이거 밟고 이거 밟고 밟고 들어가고 점프하고 점프한 다음에 하고.
얼마 안 걸렸죠? 아유, 아 피곤해. 그만해. 어? 오, 야, 개 많이 나왔는데? 어? 아니, 3400 모임. 띠껍네. <laughs> 넘어가요. 아, 숫자 보니까 또 머리 아프네. 방송 적당히 했네. 15시간 47분? 15일 뒤에 뵙겠습니다. <laughs> 금요일에 올 거라고? 저 금요일에 왜요? 저 뭔 일 있나요? 금요일에? 아, 일이가 있구나. 방송 끄고 하면 욕하시나요? 나쁘지 않네. 욕먹는 거 좋아해, 괜찮. 자, 가보겠습니다, 님들. 내일 올 거예요, 아마. 아마 붙이지 말라고? 나도 몰라. <laughs> 저도 몰라요, 내일.